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면 만들기에 처음 돌입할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김재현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기본 준비물은 물이 담긴 냄비랑 기본 재료인 라면, 해물라면 같은 거. 어쨌든 가스레인지가 있으면 됩니다.
부엌도요.
<laughs> 그리고 이걸로 끓여서 저기로 옮겨도 되지만 저는 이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 지금 왼쪽 거에 가스레인지 물이 들어가서 말리고 있어요.
이렇게 불을 켜주세요.
우선 요거 말리면 되겠지. 비켜봐. 요건 캐지 기능으로 된다. 이제 된다. 아까 전에는 안 됐는데 이제는 된다. 좀만 말리면 돼요. 그래서 이쪽 가스레인지를 하고 있답니다. 끓일 때까지 기다려주면 돼요. 그리고 해물라면은 미리 부셔 놓을게요. 잠깐만. 전에는 했는데 <laughs> 안 뜯어져. 아휴. 헛! 헛! 힘들어. 오! 좀 더 부셔놓았어. 그냥 해. 자, 요거를 그냥 뜯을게요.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건더기랑 건더기 스프, 분말 스프. 여기 두 개 있는데 그냥 분말 스프만 있는 게 있어요. 막 흔들어주고. 이쪽 라면도 뜯었어요. 이쪽 라면에도 여기 있군요. 아, 진짜 이거 되겠지?
며칠 동안 이건 못 쓰겠군. 아, 어떡하지? 엄마한테 혼나면 어떡하지? 응, 저렇게 끓여요.
네, 이렇게 끓습니다. 이렇게.
너 왜 목소리를 안 내니? 빨리 내니. 우선 저럴 때는 건더기부터.
와.
건더기부터.
왜 건더기부터 넣는지 모르겠지만 엄마도 그렇게 했으니 저는.
자, 건더기. 사진 찍고 있는 분이 김세연 님입니다. 건더기부터 마구 넣어요. 자, 남은 거는 쓰레기통에 넣어주고요.
나 지금 소스 넣어도 되지 않을까?
그럼 이 분말 수프를 끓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뜯고 색이 빨간색이네요. 주황색이나. 엄마, 엄마, 잠깐만. 약하게.
꺼졌다.
꺼졌다. 너무 약하게 했다가 꺼졌네요. 이것도 넣어줍니다. 라면이 두 개면 두 개를 넣어도 되고 한 개면 한 개를 넣어도 돼요. 저희는 두 명이어서 두 개를 넣을게요. 오빠,
되게 맵게 생겼어. 되게. 엄청 맵게 생겼어.
저 섞어주면 돼. 라면 넣고 그러면 괜찮아. 자, 숟가락을 골라서 아, 뜨거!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laughs>
그냥 라면 넣지.
이제 라면을 넣을게요. 라면을 한 개는 부셔졌는데 한 개는 안 부셔졌네요. 부셔져서 넣은 게 더 나아요. 엄마, 엄마. 허사. 헛.
신데렐라.
뭐하냐. <laughs> 신데렐라라니.
어, 냄새 좀 봐.
사실은 유튜브는 제가 먼저 했어요. 그치, 맞지? 내가 말해서 네가 한 거지.
나 몰랐어, 유튜브 찍는 거. 그래, 몰랐어. 몰랐단다.
가스불을 세게. 맛있는 냄새나. 좋지? 해물라면 원래 빨개.
짬뽕 아니냐, 짬뽕.
꾹꾹 눌러줘야.
우리 초밥집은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야, 섞어줘야 되지 않아?
좀만 기다려봐. 섞을 날이 와. 너 언제 말려나? 저번에 엄마가 라면 끓였을 때 갖고 왔는데 엎어진 적이 있어.
정말? 그래, 어떻게 됐어?
다시 먹었지, 주워서. 제대로 찍으렴. 몇 분 했어?
7분.
그렇군요.
야, 시간 충분하네, 시간. 그지 않아?
시간이 충분하네요.
야, 아직도 7분이야.
7분이 지났어요. 라면 끓이는 거 엄청 쉽죠? 이렇게 맛있게 끓여준답니다. 엄청 맛있어 보여. 그치?
응. 카메라로 볼 때 되게 맛있어 보여.
카메라로 볼 때 더 맛있어 보인다.
카레 같아, 카레.
여기에 계란 쫙 넣으면 여기 해물라면 맛이 없어 근데.
계란 넣으면?
진라면은 맛있는데 해물라면은 맛이 없어.
뭘 넣으면?
계란. 해물라면은 그냥 먹는 게 짱이에요. 제가 먹어봤거든요. 야, 수제비 해물라면도 있다. 그 전에 군대 갔다 온 오빠가 끓여줬었어. 근데 맛있더라. 수제비에다가 해물라면.
야, 봐봐라.
오, 군침 돈다. 실제로도 맛있어 보여요.
좀 빨갛지만.
오, 아, 맛있겠다.
자, 숟가락과 젓가락을 챙길 거예요.
아, 냄새 좀 봐. 아니, 냄새래. 소리 좀 봐.
부글부글 부글부글.
이게 뭐. 아.
포크로 먹을래?
응?
포크로 먹을래?
아니?
그럼 누가 포크로 먹어?
너가.
아, 되겠다. 찾았다.
꺼?
잠깐만, 한 번만 빌려주고. 자,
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자, 이렇게 꽂습니다.
아, 맛있게 생겼어. 자, 이제 옮겨야지.
자, 이제 이런 것이 필요한데요. 벙어리 장갑 같은 거 옮길 때 이걸 이렇게 써주고
흘리지 않게 조심조심.
조심.
으아, 아, 윤기 좀 봐.
윤기. 윤기가 잘. 자, 뜨거운 것은 그 밑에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밑에 받쳐야 돼요, 이거.
냄새.
저는 받침대가 별로 어디 있는지 몰라서 하겠습니다. 자, 거치대 걸어놓고 시간 충분해, 충분해. 엄마! 봐봐요. 봐요, 봐봐요. 그럼 한번 맛있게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얼굴 공개. 김채연님의 얼굴을 공개하게.